오늘도 벌러덩 누워있는 고양이. <laughs> 그릉그릉. 여러분, 고양이한테도 속눈썹이 있다는 거 아세요? 저기 보이네요. 되게 귀여운 속눈썹이 푹푹 자라나 있는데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. 특히 휴지가 속눈썹이 진짜 예쁘거든요. 그리고 봉지도 생긴 게 탐방 같아서 그렇지 나름 속눈썹 있는 고양이입니다.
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.